앞머리가 많이 길어서 자를 건데 제가 실패하지 않고 잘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앞머리를 이렇게 다 내려서 빗어주시고요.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살짝 길게 먼저 커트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눈썹, 눈에 안 찔리게 자를 거여서 눈썹 달랑말랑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눈썹 아래로 머리를 일단 커트를 하겠습니다. 이거 카메라를 보고 하면 힘든데? 거울 한 번만 보고 잘라볼게요. 거울을 보고 잘라야 되는데 카메라 보고 자르려니까 이렇게 얼추 눈썹 아래쪽으로 잘렸죠. 길이감을 이 정도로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살짝 길게 설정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끝머리를 정돈을 할 건데, 내가 앞머리를 양옆으로 퍼지게 하고 싶다 하면 이쪽은 이렇게, 이쪽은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면 되는데 끝부분 위주로 하시고요. 끝에 한 1cm 정도만 우선 건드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끝에 1cm 정도만 건드려서 머리 끝이 무겁지 않게 정돈을 해주시고요. 그래도 무겁다 하면 머리를 이렇게 들어서 보시면 끝이 뭉쳐있는 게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을 이게 끝에 정리, 이렇게 끝부분만 정리해주면 앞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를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끝을 더 가볍게 하고 싶다 하면 이 가닥가닥 잡으셔서 이렇게 빼세요. 이런데 좀 무거운데 이렇게 하시면 가위 자국도 안 남고 자연스럽게 앞머리를 자르실 수가 있습니다. 앞머리 정도는 샵에서 자르는 것보다 본인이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만족스러울 수가 있어요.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손 댄 김에 여기 튀어나온 거 좀 자를까요? 이거는 따라하지 마세요. 귀 자를 수도 있으니까. 다래끼가.